맞네. 1pick 초비네. 기다려봐. 매일 잘래요. 진짜 초비다. 진짜 초비인데? 이거 휴먼 계정인가봐. 근데 초비인 거 어떻게 알았어? 원래 저 닉네임이야? 아, 초비 방송 중. 아, 제발 이상한 킬각 또. 아, 또 조이. 또 조이만의 킬각 진짜. 아, 쟤는 스킬 안 맞아도. 아, 또 저런다. 점멸 쓴다. 오우씨. 아니, 저 챔프 이상하다니까 저거 라인전 하다 보면. 잠깐만. 올라가는데요 조이.
퍼스트 블러드.
또 배리어 쳐나왔네. 어휴. 얘 풀 아니잖아. 오케이, 잡았죠. 잘 가라. 그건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오! 뭐야, 얘 별풍선 있었나? 아, 별풍선이래. 아, 그러니까 Q가 왜 이렇게 안 맞냐? 이게 챔피언이 날씬해가지고 이렇다니까. 뚱뚱한 거였으면 벌써 맞췄지. 에휴, 조이 살 좀 쪄라 제발. 저거 블러디 키우면 그냥 게임 끝인데? 그냥 딜 안 할게요. 쌍버프 들고 있고. 조이하고는 딜교하면 당사자만 스트레스 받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저걸 살았네. 그냥 딜 안 할게요. 쌍버프 들고 있고.
아유, 씨.
조이하고는 딜교하면 당사자만 스트레스 받지. 아, 또 이상한 킬각. 스킬 하나도 안 맞아도.
적에게
또. 나도 가야지. 나도 가야지. 오. 아씨. 죽어! 어! 오! 오, 오, 씨! 네 명이잖아. 뭐야, 얘는.
당했습니다.
잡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EQ 벨트 평으로 한번 조져볼까? 그럼, 오우씨. 오, 오케이. 야, 리시나, 정신 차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치? 싸움 길게 가나? W 받고. 오케이. 나 이거 leash 좀. 야, 혹시요 에코 Q 잘 맞추시는 분 좀 알려주면 안 돼요? 왜 이렇게 맞추기 힘드냐? 주딜이 3타인데 뭐 Q 안 맞추고 3타만 맞추면 되지. 그래서 칼날비가 나온 겁니다. 아셨죠? 자, 저처럼 Q를 못 맞추시는 분들 칼날비 드시면 됩니다. Q 못 맞춰도 3타를 맞출 수 있어요. 에코 E는 어떻게 맞추냐고요? 좀 대도 안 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좀. 뭔 조이가 페이커야. 페이커 아니에요 조이. 와, 또이다 또이. 아, 또이 씨. 조이가 카운터는 아님. 카운터는 아닌데 그 뭐 등급이 있다 칩시다. 그냥 뭐 상대 쉬움, 보통, 어려움, 카운터 이렇게 있으면 조이가 이 느낌? 이 정도? 뭐 보통은 이제 뭐 탈론, 피즈 이런 거 5대5 느낌? 카타. 야, 그냥 인장을 가보자. 인장을 가서 차라리 그냥 심리적으로 사릴 수 있게 조이한테 깝치면 안 되거든. 어차피 요새 주도권 못 잡아. 조이 개고수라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맞네? 150판에 70%인데요? 에, 뭐 쇼메이커보다 못하겠지 뭐. 쇼메보다 못하면 됐지 뭐. 사리자 사리자 사리자. 나대지 말자 나대지 말자 나대지 말자. 에코는 라인전 챔프 아니다. 에코는 라인전 챔프 아니다. 에코는 라인전 챔프 아니다. 에코는 라인전 챔프가 아니니까 몸을 사려야 해요. 그렇지, 좋아. CS 지금 아주 양호하거든요. 같이 갔으면 쓰레쉬 살았겠다. 어허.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어? 나로 아인겨. 아으씨. 부수고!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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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mana가 없다, mana가 없다, mana가 없다. 와, 우와, 쟤 스펠 보소. 와, 이 조발년 이거. 오, 나이스. 아, 진짜 조이 진짜 챔피언 진짜 역겹네 그냥. 오, 내가 죽여줬어. 아니, 저거를 왜 저렇게 한 거지? 이게 조이랑 라인전 하면은 진짜 라인전 내내 집중을 해야 돼가지고 너무 귀찮다 애가. 오우씨, 죽을 뻔했네. 조이가 진짜 귀찮다니까 라인전이. Q 신경 써야 돼, 평타 신경 써야 돼, 주도권 안 잃는 거 신경 써야 돼, 풍선 생각해야 돼. 여러가지로 참 조금이다 저거. 아칼리 루시아는 그냥 아싸리 그냥 사리면 된다 이거. 이러면서. 근데 조이는 에코가 확실히 이길 수 있는 챔피언임에도 참 거시기 하죠 그냥. 정복자 제드는 정복자 터지기 전에 개 때리면 이깁니다. 우와? 뭐야? 뭐 한 거예요 방금? 궁풀이가 잘 가고 객기 부리면 뒤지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왜 아우솔은 보이냐고? 그거는 아우솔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그거는 아우솔이 랄랄랄라 해서 그래요. 그건 아우솔이 랄랄랄라 해서 그렇습니다. 에에에? 뭐 하는 거지? 오, 난 왜 여기 있어? 와, 개사기 챔프. 우와 우와 우와. 잘 가고요. 와, 이걸 맞췄네? 아이고. 궁이 있는데 굳이 가엔을 와가노? 궁 있잖아, 궁. 궁 있으면 안 가도 되지. 띵, 궁 있지롱. 가엔 안 가는 이유 이거죠. 개 14기 챔프죠, 에코. 뚜루뚜루뚜루뚜뚜뚜뚜 뚜뚜루뚜 뚜뚜루뚜 뚜뚜. 온다 리신.
와, 또이! 또 발년. 와, 또 인장 가볼게요. 아까 전판에 인장 들었는데 좀 괜찮더라 생각보다. 어제 롤드컵 봤죠? 9년 동안 저 시즌2 그때부터 롤드컵 안 본 적 없어요. 다 봤습니다. 전부 다 봤습니다. 아, 다 봤지 당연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야, 아이번아, 니가 길막해가지고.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또 간다고? 맞추면 인정. 우와!
퍼스트 블러드.
우와! 살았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 잡자. 어디서! 와, 아이번 뭐야?
처치했습니다.
아이번 먹미? 인정 3스택. 이 무슨 일이고? 응, 안 맞았어. 조이 조발려나. 지금 오늘 제가 롤 3판째거든요? 지금 3판 전부 다 미드 조이 나왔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점멸 빼자. 점멸 빼. 오케이. 이러면 나쁘지 않죠. 이러면 개 나쁘죠. 인장 다 날라가서. 야, 케인 간다, 케인 간다, 케인 간다, 케인 간다, 케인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왜 안 먹어졌어? 케인 다 쌓는다, 다 쌓는다, 다 쌓는다.
더블
에에에. 그래. 다행이다. 트리플 킬 아니라서. 야. 얘 왜 안 죽어, 쉔. 와, 진짜.
더블
나이스 오른. 제발 다 해라. 제발, 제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미드 1차도 안 뚫렸고. 오케이, 기절. 와, 진짜 안 죽는다, 쉔. 케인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이겼나? 이긴 것 같은데요? 나이스! 끝내자, 끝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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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끝내자. 아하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런.
당했습니다.
케인 하나에 다 갔네. 케인 또 여기서 온디. 오케이, 애쉬 잘랐다, 애쉬 잘랐다. 이제 앞에, 앞에. 이겼나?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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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애쉬 진짜 잘 잘랐다. 나는 애쉬 한 방에 죽이고 우리 네 명은 전부 다 앞에 지키고 있으니까 이래 되지. 팀 차이다, 이게 바로. 케인만 혼자 게임하다가 팀워크 차이 나니까 후반 가서 이기네. 아, 이거 졌으면 나 진짜 오해요, 진짜. 그래도 딜량 1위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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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